오션시티, 이스톤 메릴랜드 안의 세 가지 기초적인 보행자 사고에 관하여 언급하겠습니다. 밖에서 걷는 모든 이는 보행자 사고를 당할수 있는 상황에 처해질 수 있지만, 우리는 오션시티의 바쁜 휴가 시즌에 위험요소가 더 높아진다는 것을 모두 알고 있습니다. 보행자 사고의 문제점은 우리가 가끔 걸어 다니는 것을 당연히 여기고 사고 위험요소들을 과소평가한다는 것입니다. 사실상 한해 사천 명이 넘는 보행자가 사망하며 칠만 명이 넘는 부상자가 생깁니다. 보행자 사고의 원인은 많은 곳에 있습니다. 그러나 자기 자신을 보호하며 방어적인 태도를 취하는 것은 보행인이 해야 할 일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보행자는 자신을 심각한 부상 또는 사망으로부터 보호할수 있습니다. 아래에는 보행자 사고에 대한 흔한 원인과 누가 책임을 물어야 하는지에 관한 설명입니다. 첫째, 산만한 운전. 가장 흔한 보행자 사고의 원인은 산만한 운전에 의해서 비롯되기도 합니다. 산만한 운전은 전화하기, 문자 보내기, 인터넷 검색하기, 식사하기, 라디오 채널 바꾸기, 그리고 해안 고속도로를 바라보는 것들을 포함합니다. 운전자들은 가끔 오션시티 거리를 돌아다니는 사람들을 쳐다보며 주의가 산만해지기도 합니다. 주의가 산만해진 운전자들은 거리를 건너려는 보행자들을 인식하지 못하기도 하고 주차장에 걸어다니는 사람을 못 보기도 하며 길 옆으로 걸어다니는 사람까지 인식하지 못합니다. 둘째, 위험한 교차로. 보행자 사고의 또 다른 흔한 원인은 위험한 교차로 때문이기도 합니다. 교차로가 왜 위험한지에 관해선 많은 이유들이 있지만 예를 들어보면 잘못된 설계, 합병 차선이 없는 경우, 형편없이 시안된 교통신호 또는 교통신호가 정전일 때입니다. 셋째, 의무. 보행자 사고가 일어났을 때 가장 중요히 숙지해야 할 점은 사고가 누구의 잘못이냐는 것입니다. 많은 사건 중에 대부분은 산만한 운전자나 교차로를 잘못 설계한 지방자치제의 책임이기도 합니다. 오션시티에서는 가끔 보행자가 횡단보도에 있었는지에 따라서 문제가 비롯되기도 합니다.